여러분들이 말씀에 집중하고 예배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묶인 자를 해방시켜라. 아, 그 어, 마가복음 그 사 장 삼십사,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에 보면은 사십, 사십, 죄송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은 아, 예수님의 그 타고 계신 그 배가 풍랑을 만납니다. 광풍을 만났다고 되어 있어요. 광풍을 만났는데 제자들이 어쩔 수 없으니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두려우니까 예수님은 고모래, 고모래를 베고 주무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는 그 예수님을 깨우죠. 깨울 때에 이제는 바람과 바람을 꾸짖으셨더니 잠잠하고 고요했더라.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풍랑이 멎고 금방 배가 안전을 찾게 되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인생에 대한 많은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포도나무에 붙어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명의 열매를 맺는 전도자들로 하나님께서 또 여전도, 제이 여전도를 세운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보면은 많은 위험이 오고 어떠한 그 어려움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보면은 이러한 그 어떠한 그 위험이 닥칠 때에 이것을 기회로 삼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렘넌트 일곱 명입니다. 그게 기회로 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복음의 언약이 없다고 한다면은 이런 거 위기를 만나고 그러면 굉장히 충격받을 수밖에 없죠. 이게 평생에 나에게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그 위기는요. 또 여러분들에게는 뭐냐면 많은 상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또 누구든지 영적 문제 있거든요. 영적 문제가 이게 심하냐 덜하냐 이거 차이지 대부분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복음이 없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복음이 없으면은 그렇게 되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냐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때에 평생에 여러분들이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그럴 때. 그래서 이 때가 바로 평생의 것을 준비할 수 있는, 붙잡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붙잡는 기회로 삼아야 돼요. 위험이 올 때 이런 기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질병이 올 수도 있고 가난이 올 수도 있고 또 무능이라는 것이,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복음 안에 있다면, 언약 안에 있다면 이것이 바로 응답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또 이 시간이 바로 뭐냐면 우리에게는요, 굉장한 그릇을 준비하는 기회입니다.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나의 그릇을 준비하는 겁니다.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뭐냐면 어, 응, 어려움이 온다든지 어떠한 그 위기가 온다든지 이럴 때에 또 여러분들이 다 사다 보면 사고도 생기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뭐를 찾는 거냐면 의미를 찾는 겁니다. 여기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이걸 찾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면요, 내 편에서 생각하면 이게 문제가 되고 위기가 되지만서도 하나님 편에서는 이게 뭐가 되냐면 필요해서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 내게 필요해 주신 겁니다. 왜 그러냐? 어떠한 재앙이 온다 할지라도 복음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복음을 가진 사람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뭐냐면 믿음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을 키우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예수님이 함께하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의미를 찾자면은 중요한 것이 뭐가 되느냐? 이게 발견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이 발견되는 시간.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참된 능력을 우리가 발견하고 신앙생활의 의미도 여기서 발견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어려움 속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에. 그러면은 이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이게 발판이 되는 겁니다. 발판이라는 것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디디고 일어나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겁니다. 발판 삼는 시작. 여기 바로 축복의 시작. 이게 바로 여러분들 미래를 준비하는 시작. 미래는 뭡니까? 세계복음화하는 그 시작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언약 붙잡고 이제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겁니다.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그렇죠? 모든 곳에 여러분들이 정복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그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언약 붙잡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꼭 위험이 오기 전에 먼저 이렇게 되어지면은 아무것도 상관이 없죠. 노예로 가기 전에, 우리가 포로로 가기 전에, 속국이 가기, 속국이 되기 전에 우리는 뭐냐, 꼭 위험을 당해야지만 그러는 게 아니죠. 위험 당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이 응답 속에, 복음 안에서, 언약 속에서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진정한 전도자와, 여러분들 진정한 전도자라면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내가 정말로 이 위험에서 기회로 삼고 여기에서 정말로 진정한 의미를 찾고 언약 붙잡고 정복하는 자가 되려면은 오늘 현장이, 우리들의 현장이 어디냐 이거예요. 우리 전도회거든요. 여전도회, 남전도회, 뭐 선교회 이렇게도 하기도 하지만, 그러면 뭘 해야 될 것이냐 이거예요. 가장 시급한 게 문제가 뭡니까 지금? 앞으로도 점점 닥칠 문제가 뭐냐? 유 목사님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백 퍼센트 정신 문제 온다고. 미국 같은데 백 퍼센트 정신 문제 온답니다. 확신 있게 얘기하더라고요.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보니까 완전히 묶여버렸어요. 이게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이게 처음부터 이 사람들을 살리지 못하고 복음이 증거되지 않았더니 완전히 귀신 들려버렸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묶였다는 것은 뭐 어디에 묻혔냐면요, 이 사탄에 묶인 겁니다. 사탄에 묶여가지고 결국 뭐냐면 이 귀신 들린 거예요. 우리 보면은 그 마귀들과 싸울지라 그렇게 찬송 나오는데 그거 표현이 잘못된 겁니다. 마귀들이 아닙니다. 귀신들은 맞아요. 마귀는 단수예요. 마귀. 여기에 사탄, 이게 마귀잖아요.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는 자. 이게 붙잡혀서 귀신 들리는 게 이게 바로 묶인 겁니다. 여기에 완전히 묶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귀신에 묶인 겁니다. 사탄에 완전히 묶였단 말입니다.
묶였습니다. 여기에. 이게 묶였다는 이야기는 무엇을 얘기하느냐? 사탄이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무엇 가지고 우리 인간을 완전히 그렇게 완전히 지배하고 이렇게 묶여버리는 이유가 뭐냐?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이것 가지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미혹했습니까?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게 사탄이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완전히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보니까는 그 당시에 네피림 시대 이게 잡혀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꾸 끌려다니는 거예요. 세상으로 막 그냥 그, 어? 돈, 물질 이 속으로 자꾸 끌려다니는 겁니다. 이게 따라와야 되는데 자꾸 끌려다녀요. 자꾸. 이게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겁니다. 이게 묶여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이루기 위해서 자신도 모르게 그리스도 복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꾸 우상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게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이죠. 이게 무속인들 찾아가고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점술인도 찾아가고 완전히 우상에 빠지기도 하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묶여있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큰 신전 세워놓고 그 큰 나라들마다 신전 세워놓고 다 하잖아요. 바벨론에 느부갓네살 신전 세워놓고, 세워놓고 이러잖아요. 일본의 단국 침범하자마자 그냥 뭐냐 그 뭡니까? 어? 신사 만들어 놓고 다 잘하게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여기 잡힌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보니까는 뭐를 찾아가요? 세상 풍수 공중권세 잡은 자. 이게 잡혀버린 거예요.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으로 상대하는 거죠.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을 주관자 하늘의 악한 영들. 여기 다 잡아, 잡혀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이 사탄이 완전히 강대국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이게 사탄이 완전히 강대국을 사로잡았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전쟁 일으키고 우상숭배하게 만들고 신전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강대국이 완전히 여기 잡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완전히 영적 질병 시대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영적 질병 시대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과 마음과 생각 모든 것 다. 이래가지고 뭐냐면 마지막 코스와 귀신 들려가지고 완전히 지배를 당하는 거예요. 귀신 들려가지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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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의지가 하나도 없어. 내 의지가 귀신한테 완전히 잡혀가지고 끌려다니는 거예요. 이상한 짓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귀신이 보이기도 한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어, 어, 어저께 그 다민족 선교대 그저께죠. 갔다 왔는데 박우영 사모님하고 같이 밥을 먹게 됐어요. 어떻게 우연찮게. 근데 이분이 그 베트남 사역하고 뭐 캄보디아도 뭐 한번 삼십 년까지 한 적이 돼요. 다 지금 뭐 다 떠나고 그랬는데, 근데 그 사람들한테 귀신 보이는 사람 손 들어보니까 거의가 다 들더래요. 귀신 잡히는 거 완전히 그 우상에 빠져 있잖아요. 그게 바로 그 영적인 그 질병에 완전히 빠져버린 겁니다. 그래 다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도 이렇게 되니까 뭐냐면 이 사람들 통해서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막 자살도 하고, 좀 착한 사람이 자살하는 거지. 남 죽이잖아요. 자, 뭐 살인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범죄, 마약 이렇게 해서 자꾸 이런 사건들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들이. 그래서 누가 살릴 수 있냐? 오직이 돼야 돼요. 오직 뭐예요? 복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이 이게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보좌화, 완전히 그래서 현장을 완전히 치유화 시키는 겁니다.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리스도화. 하나님의 나라를 보좌라고 하니까 보좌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우리가 치유해야 되니까 치유화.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오직에 대한 이 이유를 아는 사람들에게 강대국도 맡기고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보세요. 사람들은 그 포로로 잡혀갔다. 그런데 아니에요. 이거를 아는 사람들이 거기 가서 살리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다니엘.
포로로 가서 노예로, 아니죠, 저 포로로 가가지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또 에스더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게 오직이 된 거예요. 그게 다 살리는 겁니다. 알면 살리는 거예요. 노예로 가서 살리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요셉, 모세. 전쟁 속에서 살리는 겁니다. 큰 힘 없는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속국 속에서 살리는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초대교회 바울, 이 살리는 겁니다. 유랑민족으로 가서도 이게 오직이 된 사람을 통해 가지고 지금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걸 누가 할 수 있느냐? 오직 복음 가진 자, 복음 가진 자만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 가지고 안 돼요. 성경에 말하고 있으면 다른 것 가지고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다른 것 가지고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복음 가진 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복음 가진 자가 이게 바로 이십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하늘의 보좌, 이것이 이삼칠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보좌. 재앙과 전쟁과 질병 시대를 막을 수 있는 파수망대. 파수망대는 뭐 하는 겁니까? 높은 곳에서 전태를 보는 거 아닙니까? 지키는 거 아닙니까? 지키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질병 시대를 지키는 사람, 재앙 시대를 지키는 사람, 파수망대. 그래서 뭘 세웁니까? 본부하고 소통이 일어날 수 있는 소통이 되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안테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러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소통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을 어떻게 됩니까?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소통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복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묶여있는 자들을 해방하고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 통해서 모든 현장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제는 치유하는 겁니다. 뭐 치유팀을 만들어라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이런 사람들을 통해 치유하는 거예요. 팀이 구성이 된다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조직을 만들어야 돼요. 진짜로.
이런 조직이 일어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는 이런 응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청년부 예배 우리 이제는 대면으로 하자고 그랬어요. 대면으로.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게 일어나야 돼요. 청년부 예배만 하는 게 아니라 영산업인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그런 이제 회장들끼리 의논해가지고 시간을 정해주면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야 우리 여전도회가 진정한 헌신이 뭡니까? 뭐가 헌신입니까? 밥 해주고 청소하고 그거, 그것도 물론 헌신이죠. 그런 헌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해야 되지만 복음 때문에 해야 되는 건 뭐 기초고, 우리가 무엇이 돼야 되냐 이거예요. 살리는 헌신을 하는 겁니다. 묶인 자들 살리는 헌신, 이걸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나를 살리는 시간 갖는 거예요. 나를 살리는 시간을 가져라. 나를 먼저 살려라. 그래서 나만의 어떠한 그 렘넌트는 Remnant time, 집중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 가져보세요. 저는 이 시간을 항상 이 시간을 만듭니다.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요. 진짜 우리가 교회를 살려라 이거예요. 우리 교회에, 교회 살리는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야 교회도 살릴 거예요. 교회 살리는 헌신. 교회에 손님이 되지 말고 주인이 되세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내가 예배 성공하는 거예요. 중직자들이 들어가지고도 예배에 되고 실패하고 빌빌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살립니까? 교회를 살려야죠. 나 중직자들이 얘기하고 싶어요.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중직자들이. 초신자가 와가지고 참 부끄러운 얘기를 해요. 장로님들 다 보면 장로님, 권사님인데 왜 예배에 참석 안 하냐고. 부끄러운 일이에요. 자기 생각 내려놓으세요. 내 생각. 복음 속에 들어가세요. 교회 살리는 헌신하세요.
그래야 현장을 살릴 거 아닙니까? 교회에서 그냥 다 다른 소리 하지 말고 다른 거 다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서론이에요. 그거 전부 다. 그런 말들 다 서론이에요. 다 서론입니다. 쓸데없는데 거기 가서 서론해. 그건요, 사치예요. 제가 보기에는요. 엉뚱한 소리 자꾸 하면서 사치입니다. 진짜 현장 살려야 돼요. 우리 교회 살리고 거기에 헌신해야지. 그렇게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어전도에는 그렇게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다 오늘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마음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요, 어떻게 치유하시느냐면요, 아무것도 묻지 않았어요. 묻지 않으시고 치유하십니다. 다른 건 묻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묻지 않고 치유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을 얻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얻어야 모든 사람을 돕고 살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왜 빛을 발합니까? 다른 사람들을 오게 하기 위해서 빛을 발하는 겁니다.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와야 살릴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뭘 보고 옵니까? 빛을 보고는 파수망대를 보고 오는 거예요. 왜 등대에 빛을, 빛을, 불을, 불을 밝힙니까? 그거 위험하니까 빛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기도가 뭔지 전도가 뭔지, 이 빛은 파수망대죠. <clears throat> 우리가 뭐냐면 전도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기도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언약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전도, 기도, 언약. 그래야 우리가 뭘 세우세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안테나를 세우는 겁니다. 우리 여전도회가 이 응답을 누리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빛 가운데서 어려움이 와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확실히 붙잡고 여러분들이 묶인 자를 해방시키는 그 일에 헌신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중요한 응답과 언약 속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